안녕하세요. 시크릿하우스에서 가구를 담당하고 있는 브라스코 가구의 루카 부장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시크릿하우스에서 커튼을 담당하고 있는 에트왈드 프랑의 겸 대표입니다.
오늘 저희가 다루게 될 아파트가 어딥니까?
자, 뒤에 화면을 보시면 나와 있는 딱 손가락도 돼 있네요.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그러니까 그렇죠.
수푸자
일명 수푸자라고 합니다.
몇 세대입니까?
여기가 굉장히 큰 단지인데 총 43개 동으로 이루어졌고 4086세대. 수원 최대 규모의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드디어 이제 수원이 시작됐네요.
그쵸.
물론 광교신도시하고 영통 쪽에 저희가 접해봤던 망포 힐스테이트나 영통 아이파크, 그러니까 아케, 아이파크 롯데캐슬이나 뭐 이런 쪽은 저희가 다뤄봤지만, 원래 수원의 이제 구중심지 쪽으로는 분양이 얼마 전에 이제 시작이 된 게 처음이잖아요.
그쵸.
어떻게 보면.
예. 여기를 시점으로 이제 점점 이제 팔달, 팔구, 화서역 쪽으로 해서 점점 이제 수원 쪽이 많이 퍼져나갈 것 같아요.
네. 이제 시작했습니다. 저희들도. 매장에서 가깝죠?
그렇죠. 이제 저희 바운더리 안에 있으니 이제 많이들 한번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또 축하드릴 일이 하나 있잖아요.
아, 부장님 아까 얘기하신 환승센터.
예, 최우수상을 받은 환승센터 덕분에 이제 수푸자가 아무래도 그 수혜를 제일 많이 입는 단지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나아가서는 수원 전체에도 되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서 뭐 좋죠, 수원 시민들은.
네네.
그래서 일단은 그 중심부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꼭 분석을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 평형 타입이 조금 많은 것 같아요.
네네.
그 대신에
여기가 이제 총 따지면 한 11가지 타입인데, 이제 그게 세분하게 나눠져서 그렇지, 따지고 보면 59, 74, 84, 요렇게 돼 있고.
우리가 다행히 여기가 이모델하우스가 살아있었죠, 지금.
네네.
예, 이모델하우스에 있는 것만 일단 평가를 해드릴게요. 이게 10개 넘는 이 타입을 다 일일이 설명하는 거는 다 비슷한 얘기만 반복하는 것 같고, 어떤 타입이 있죠? 이모델하우스?
59A 타입, 74A 타입, 그리고 84A 타입, 그리고 84C 타입, 총 4가지 타입이 있어요.
예. 예. 자, 그러면 어차피 저희 시청자분들이 어차피 저희 영상을 다 크로스 시청을 하시기 때문에 반복적인 얘기는 굳이 할 필요 없고, 그냥 곧바로 분석 영상으로 넘어가시죠.
이모델 하우스가. 그쵸? 네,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이번에 볼 게 이제 59A 타입입니다, 대표님.
네네.
한번 쭉 둘러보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조금 밝게 나왔죠?
네네, 한번 보시면은 지금 59 거실부터 주방까지,
네.
예, 계속 보실 수 있고, 여기서 조금 부장님이 좀
네.
머리 아프게 좀 보셔야 될 부분이 있네요.
식탁 부분 좁네요.
네, 그쵸.
뭐 아일랜드 없는 게 뭐 다행이다 할 수도 있지만 아일랜드를 떠나서 여기 동선이 좁아요. 이렇게 될 것 같으면 제 개인적인 생각에 어떤 식탁 개념으로 bulky하게 놓는 것보다 길다란 카페테리아 라운지처럼 이렇게 그냥 바 테이블 형태로 하시는 젊은 부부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원형이거나, 예. 이렇게 각진 게 좀 튀어나오면 조금 그 모서리 부분이 신경 쓰일 것 같아요. 반면 한번 이걸로 보시죠. 네. 이게 이제 주방 이미지 좀 크게 보이는 척 찍었네요, 사진을. 거실은 사실 괜찮죠, 이 정도면.
네, 거실은 아무래도 조금 이제 좀 많이 밝게 나온 편이라서 조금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아무래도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네. 아트 월 색깔도 괜찮고 무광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커튼을 하다 보니까 거실 한번 보시면 절대 이쪽에 진한 컬러의 커튼은 쓰지 마세요. 59 타입들은. 이 자재들이 다 밝다 보니까 너무 진하게 들어가시는 건 별로 안 좋으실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으로 들어가고, 만약에 색깔을 집어넣는다면 제 개인적인 생각에 한 옐로우 톤이라든지 뭐 이런 조금 아무튼 밝은 계열을 넣자는 얘기잖아요.
그쵸.
예.
그레이색 커튼도 별로 추천드리진 않고요.
예. 예. 그렇군요. 방들도, 이 안방도 나름대로 그냥 무난한 밝은 색깔로, 몰딩이 일단은 화이트 톤입니다.
그쵸. 거의 좀 밝은 톤이라서.
예. 저는 이게 조금 특이한 것 같아요. 잘 보면 이게 59A 타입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보면 어떻게 보면 3bay 구조로 빠졌는데 4bay 형태인데 3bay 구조. 그래서 여기에는 침실을 누가 어떻게 이용을 잘하냐가 하나의 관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이걸로 다시 보시면 이걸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침실 3.
예. 여기가 입구고요.
보시면은 뭐 서재 용도로 많이들 쓰실 것 같고요.
예.
지금 나와 있는 그것도 다 서재 용도 이렇게 보통 꾸며놓은 것 같고요.
아이가 만약에 2명 이상이 아니라 1명이거나 아예 아이가 없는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여기를 다이닝 룸식으로 오히려 식탁을 여기다 놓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표님.
이건 이제 차후 그 부분도 이제 또 그쵸?
취향이 다 틀리니까, 개취니까. 예.
그거에 따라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59는 밝아서 뭘 하시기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저희가 너무나 자세한 분석은 또 저희 고객님들이 또 겹칠까봐 그러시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요 정도로 그냥 한번 봐봤고요. 뭐 누구나 다 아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 커튼 쪽 지적하는 거랑 그 다음에 주방 쪽에 라운드 타입을 집어넣어야 되는 게 차라리 나은 거랑 요렇게 식탁 놀려간 사람들 없을 거예요. 이렇게 벽 보면서 식사해야 되니까. 뭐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뭐 얘기를 특별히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일단 59A 한번 봤습니다.
네.
자, 이번에 볼 거는 이제 좀 더 크죠?
74A 타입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실이 아까보다는 좀 더 넓어졌어요.
네. 자,
그렇죠?
문제는 이 모델 하우스들이 지금 다 fish eye잖아요. 이렇게 다 이렇게 광학으로 보이니까 퍼져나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제가 지금 색깔을 보려고 그냥 이렇게 봐드리는 거고, 이번에 수프자의 홈페이지가 좋은 게 이게 이미지화가 돼 있어가지고 차라리 요걸로 한번 봅시다. 예. 요게 이제 거실 모습. 마찬가지죠 뭐. 그죠?
그렇죠. 밝은 톤 아까랑 똑같은 톤으로 인테리어 돼 있고, 여기 또한 제가 커튼을 좀 팁을 드리자면은
아까 59 타입이랑 말씀하신 거랑. 네. 네.
진한 칼라를 쓰지 마십시오. 그쵸?
일단 74까지는 밝게 나가야 돼요, 커튼은.
뭔가 그쵸. 제가 한 가지 그냥 살짝 말씀드리면은 진한 톤들을 하시는 집들은 넓고 조금 인테리어를 고급스럽게 이렇게 하시려고 좀 진하게 해서 좀 잡아주려는 그게 있는데, 여기는 어차피 평형대가 그렇게 크진 않잖아요. 근데 너무 짙게 들어가면 집이 더 좁아 보여요. 근데 다 밝은 상태에서 너무 진하게 들어가면 너무 여기 포인트가 될 거죠.
저희가 항상 오늘 말씀드리지만 요 거리가 이제 짧을 거예요. 84 타입보다. 84가 한 4.8m 나오면 여기는 한 4.2, 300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는 한 4200 정도.
그러면 그렇지 않아도 84보다 조금 좁은데 여기에 또 진한 컬러를 집어넣으면 사실 요 공간이 왠지 이렇게 거실로 느껴지니까 이왕이면 차르 커튼으로 일단은 뒤에 주름 많은 그런 속지를 하나 집어넣고, 겉지도 너무나 이렇게 문주처럼 보이는 역할보다는 약간 이렇게 묻어가서 정리해주는 느낌으로, 그런 식으로 홈스타일링 하니까 저희 집들이 확실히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소파 가구와 커튼은 한 몸이 서로 돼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따로따로 놀아도 안 되고요. 너무 얘 벽지들 아트월에 맞추시려고 하지 마세요. 얘는 무조건 가구랑 같이 가는 게 올바른
근데 어차피 소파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구 담당이기 때문에 소파도 59하고 74는 밝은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홈타임.
예, 때가 안 타더라도 어쨌든 막 짙은 그레이나 네이비는 사양합니다. 저는. 예.
한번 이제 오시면은 더 자세하게 한번 컬러 같은 거를 매치해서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주방 쪽 한번 보시죠. 시간도 얼마 없는데 여기도 아일랜드는 없는데 좀 애매모호한데 그래도 아까 59 타입보다는 조금은 넓어진 것 같아요.
그쵸.
예.
제가 보기에도 여기도 그냥 원형이 훨씬 더, 그리고 신혼이시거나 이제 젊은 분들은 거의 더 원형을 많이들 찾으실 것 같기도 해요.
round table이 난 것 같은데
침실 같은 모습도
이것도 인테리어 된 거기 때문에 기본 사양이 아니니까 왜 이렇게 했는지 이해가 안 가고 모델하우스가.
그쵸. wainscoting을 하라고 저렇게 해놓은 건지 <laughs>
예. 아이방도 뭐 표준입니다. 다 전체적으로. 예. 74A 평면을 한번 봅시다. 보시면 아, 제 목소리가 조금 듣기 싫은가요? 감기 기운 때문에. 그래도
감안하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
네. 네, 마찬가지예요. 아까 59보다 좀 넓은 큰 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수납은 모자라요. 수납이 문제가 될 거예요.
그쵸.
아까 말씀드린 59하고 74는 그건 저희가 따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상담하러 오시면 어떤 방향인지. 그래서 거실은 좀 더 넓고 주방은 이쪽으로 좀 더 넓지만 좀 더 길다는 거. 그래서 길게 놓을 수도 있다는 거. 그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저희들이. 일단은 74도 요 정도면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한번 봤습니다.
자세한 거는 한번 나와서 자세히 한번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거를 권할게요.
네. 그렇죠. 네, 이번에 84A 타입이죠.
네네. 이제 84 A 타입으로 넘어왔습니다.
네, 이제 조금 넓어졌네요.
그쵸.
네. 옆에 팬트리가 없네요. 차라리 이렇게 그냥 식탁 자리를 얼려준 것 같아요. 그죠? 여기에 이제 따로
요 식탁, 요 주방 부분에 좀 84는 신경들을 많이 써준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바닥도 이제 타일로 들어와 있고, 그쵸?
네, 네, 네.
마루도 아니고 이 벽면 아트월이랑 똑같은
일단 1800, 1900짜리 식탁은 무난히 들어가고 냉장고 동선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는 뭐 무난하게 하시는데,
요거는 조금 바꾸실 것 같습니다. 저희 고객들은. 예, 뭐 개인 취향이니까 그거야. 근데 딱 요즘에는 이런 원형 스타일이 많아요. 기본 옵션으로.
그쵸.
<laughs> 그렇죠.
사각에서 원형으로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사각은 방향성이 있어서 말이 왈구발구 많이 나와가지고. 그 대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다시 모델하우스로 넘어가면 여기가 이 식탁 방향을 완전 정해주지 않는 게 사실 세로로 놓고 싶으신 분들도 가능합니다. 네.
요거는 다음 타입 때 설명을 다시 한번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오케이.
예. 지금 보시면은 거실을 한번 또 보죠.
어디로 이제 한번 거실 한번 볼까요? 전체 거실적인 거.
네네.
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인테리어가 여기도 뭐 그렇게 어둡진 않아요. 84도.
거실로 한번 넘어갈게요. 예, 여기.
네네.
예.
그렇죠. 전체적으로 84도 밝고, 대신 요 이제 요런 창틀 샤시 색깔이 조금 더 아까보다 진해진 것 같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 봤을 때 이제 제가 제일 싫어하는 이렇게 색깔 섞지 말라는 거, 커튼.
그렇지. 이거 제가 제일 싫어하는 이런 그냥 어정쩡한 크기의 소파. 요것도 굉장히 지저분인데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어요. 모델하우스들은 이렇게 꾸며야 되니까. 예.
예, 그렇게 해서
거실장도 놨죠. 요즘 안 놓는 거실장을.
요런 부분도 훨씬 더 이제 74나 59와 틀리게 84 같은 경우는 이제 또 공간이 더 넓어졌기 때문에 훨씬 꾸밀 수 있는 제한 드릴 거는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나오셔갖고 이것도 한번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번에도 제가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오히려 넓어졌다고 뭐 자만하다는 표현을 쓰면 안 되지만 자만하진 마시고요. 오히려 여기야말로 시스템 에어컨이 사실 더 필요합니다. 왜냐면 이쪽이 분명히 스탠드 에어컨 냉동 배관이 파생이 돼 있기 때문에 푸르지오는 조금 이왕에 넓은 거를 좀 제대로 넓게 쓰기 위해서는 시스템 에어컨을 하실 분들이 그렇지 않아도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요즘엔 거의 추세가 스탠드보다는 시스템을 더 많이들 선호하시니까
네, 전체적인 평면 타입을 보시면 84A는 그냥 우리가 늘 다뤘던, 제일 많이 다뤘던 바로 요런 형태가 되겠죠. 이렇게 4베이 구조이고, 여기야말로 드레스룸은 그래도 정사각으로 빠졌다는 거는 점수를 좀 주고 싶은 것 같아요. 다행히 이쪽에 창문이 빠져 있지가 않고. 예.
정말 위쪽으로 가 있죠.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에 붙박이를 짜려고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추가적으로 뭐 여기 붙박이도 되고, 식탁 자리에 아무 문제 없다고 말씀드렸고, 뭐 커튼 쪽도 이제 여기는 조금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고, 팬트리 부분은 이제 어떻게 보면 드레스룸화 시킬 수 있는 그런, 그러니까 약간 드레스룸보다는 방으로 이용하는 부분이 있고 또 수납형으로 유상으로 하는 부분인데, 저는 그냥 방에 좀 점수를 주는 것 같아요.
방으로 하기엔 너무 창문도 없고 너무 답답하시지 않을까요?
그럴 수도 있는데 뭐.
여기 보시기에도 팬트리가 선반을 놓고 안 놓고는 하실 수 있으니까.
예. 그거는 이제 개인 취향들이 있으니까. 그쵸? 여긴 창고 개념이 더 크겠네요.
그쵸.
방보다는.
네.
예. 붙박이 하나는 돼 있고, 어차피 이쪽은 2700폭, 3000. 다 알고 계신 내용입니다. 일단 84A는 요 정도로만 얘기해드려도, 예, 다들 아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푸르지오는 제가 봤을 때 지금 다 바닥재나 이런 게 밝기 때문에 사시는 데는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예, 예. 84C를 한번 보시면 똑같죠?
거실은 이렇게 갔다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참 이상하게 여기 모델하우스 분들이 투톤으로 많이 했어요. 이번에도. 소파는 차라리 아까 거보다는 좀 더 나은 것 같고, 이거 액자 같은 경우도 하시는 분들 사실 없으실 거고, 한번 밑에 가보시면, 예, 세로로 놨네요. 그러니까 84A하고 C가, 저는 처음에 착각한 게 C가 3B 구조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아닙니다.
대표님, 그냥 둘 다 거의 대칭인 그런 집을 그냥 이제 이 모델하우스로 왜 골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주방은 거의 동일하고 인테리어 자재만 틀립니다. 예, 여기가 우리가 8달 6989 이번에 새로 분양받은 데가 요즘엔 all metal로 가고 있는데 요 형태를 띄었고,
네, 주방장.
예, 주방 등 원형하고 이런 직방향하고의 이제 호불호는 갈리는데 이렇게 돼 있는 경우에 전환이 안 되면 이렇게 놓겠죠, 입주민들이. 예, 이거는 더 이상은 설명 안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마다 식탁의 방향에 대한 얘기는 해놨으니까. 커튼 얘기 조금만 더 하시죠. 여기는 역시 시스템 에어컨 쪽을 제가 분명히 추천을 드릴 거고요.
네. 커튼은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제가 개인적으로 투톤 싫어하는 것도 있는데 투톤 커튼이 과연 요즘에 그렇게 이쁠까요? 저는 일단은 첫 번째로 제가 볼 때 고급스러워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 설명을 하는 건데 5성급 호텔, 정말 특급 호텔 가면은 커튼이 투톤으로 섞여서 달려있는 거를 본 적도 없고요. 그러니까 투톤은 웬만하면 커튼을 섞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한 톤으로 깔끔하고 훨씬 고급스럽게 꾸미시는 게 나은 거지. 저런 투톤은 보이주의식? 근데 처음에 봤을 때는 괜찮다 싶을 수도 있는데 별로 고급지 않아요.
이 집은 제가 보니까 또 요런 아이템들이 있으니까 약간 깔맞춤도 되는 것 같은데, 사실 요거 거실장이나 이런 bulky한 소파 테이블은 많이 안 하시잖아요, 요즘에.
그렇죠, 그렇죠.
만약에 여러분 지금 요 러그랑 얘랑 얘랑 얘가 만약에 없는 상태라면 요 중간에 있는 이 띠가 눈에 띌 겁니다. 뭔가가 약간 생뚱맞게 양쪽 벽을 나누는 것도 아니고 창가와.
그쵸.
예. 근데 요거는 어차피 뭐 미리 하신 분들일 수도 있으니까 저 사람들이 왜 그러나 하는데, 어차피 저희 자료들이 밑에 이제 편집돼서 다 올라갈 건데, 예, 훨씬 더 깔끔한 그냥 심플한 게 말 그대로 미니멀 아니지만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요즘 시대에서는.
네네. 그쵸. 이렇게 훨씬 더 깔끔하고 심플하고 좀.
근데 요거 하나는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이쪽으로 다시 넘어가 버리면, 84A 같은 경우는 주방의 내장재가 이제 약간 이런 아이보리 겸 약간 우드톤, 이런 좀 밝은 톤이에요. 자, 많은 저희 시청자분들 아니면 저희 홈스타일링 신청하신 우리 고객분들이 많이 질문해 주셨던 내용이 얘하고 커튼이 무슨 상관이 있죠 하는데, 이제 살아보시면 압니다. 이게 한 방이라고 보셔야 돼요, 사실. 중간에 복도만 있지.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거실로 넘어갔을 때의 느낌이랑 반대 방향으로 84C는 이제 요런 형태를 띄었죠. 요거하고 요거하고는 약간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한번 설명해 주시죠.
그렇죠.
요 상태에서의 커튼은 어떤 게 잘 어울릴까요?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네.
솔직히 뭐 싱크대까지 관여해서 여기까지 색깔을 고르려면은 너무 복잡하세요.
복잡한가요?
왜냐면은 소파도 하나 제대로 못 고르겠는데 저 식탁과 싱크대까지는 너무 좀, 식탁까지는 이해를 하겠는데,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소파. 소파와 맞추셔야 돼요. 소파. 그러니까 소파를 맞추시는 게 첫 번째, 얘네들 분위기에 맞춰서 같이 맞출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가셔야 되니까 뭐 싱크대까지 해서 얘를 맞추시려고 하면은 너무 제약이 많으세요.
그냥 요거는 식탁 정도까지만 같이 하고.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정말 없어지니까 소파톤이랑 같이 맞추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이렇게 밝은 바닥 재질들 이런 것들을 하시기가 제일 좋다고 보시면 돼요.
뭘 보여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제가 이제 아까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59타입과 74타입은 절대적으로 커튼을 밝은 컬러로 위주로 많이 하시라 그랬어요. 그럼 제일 기본이 되는 아이보리 컬러도 있고, 그쵸?
네.
이런 베이지 컬러도 있어요.
네.
그쵸? 이제 여기서 나는 이거를 두 개를 픽으로 좀 많이들 이렇게 이런 컬러들로 많이들 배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여기에
그레이 톤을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요렇게 라이트한 그레이, 밝은 색으로. 절대 그레이에 너무 진한 톤이 들어가면은 더 올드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유색을 좋아하면 59나 74 타입.
자, 일단은 바닥들이 밝기 때문에 좋은 거는 이런 머스타드 컬러 같은 것도 해놓으셔도 굉장히 멋스럽게, 요즘 제일 핫한 컬러죠.
이걸 한번 카탈로그에서 한번 보시죠. 이게 좀 빛에 왜곡이 되어 있어가지고.
네네, 보세요. 자, 이걸로 보시면은 이제 베이지 컬러들, 이런 컬러들 필두로 하시되, 제가 하지 말라는 건 좀 더 진해지는 이런 컬러들을 쓰지 말라는 거고요.
예. 예. 예, 예.
그쵸? 그리고
저희 쇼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레이도 마찬가지고, 그레이도 쓰시려면 아예 밝은 거, 이렇게 톤이 들어간 그레이를 하시면은 집이 더 올드해 보일 수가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이렇게 쓰지 마시고 최대한 밝게 밝은 컬러들 보여드린 거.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얘랑 똑같은 일맥상통하게 머스타드 컬러, 그쵸?
네.
이런 컬러로 하시고, 이제 우리 집은 좀 더 세련되고 돋보이게 하고 싶어, 남들과 틀리게. 그럼 이렇게 그레이와 블루가 좀 뒤섞인 이렇게 오묘한 컬러들, 이런 컬러들을 섞어서 쓰시면은 저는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네요. 자, 그렇다면 맨날 밝게만 갈 수 없잖아요. 아까 만약에 84 타입에 저희 브라스코 식탁이나 소파를 그래도 조금 톤 다운한 제품이 들어간다면 그때 추천해 주실 수 있는 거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렇죠. 네네네. 자, 이제 톤을 다운 시킬 거예요.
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뭐 그레이도 있고 베이지도 있고 많은데, 베이지가 톤이 다운이 되면은 너무 올드해 보여요.
아, 그래요?
그쵸?
네.
브라운 톤으로 점점 가기 때문에 집이 올드해 보일 수 있으니까 베이지로 좀 톤을 다운 시킬 거는 하지 마세요.
네. 네. 아,
하지 마시고 차라리 뭐 하실 거면 그레이를 하시되 그레이는 아예 짙은 그레이, 이 중간에 어정쩡한 그레이는 쓰지 마십시오. 이런 애들. 응?
어떻게 보면 극과 극이네요.
그쵸?
저희는 차라리 어정쩡한 게 너무 평범해 보이고 흔해 빠지니까.
완전히 짙은 거. 그쵸? 이제 거기에 세련되는 건 이렇게 딥한 그린.
예. 예, 요게 사실 잘 나가죠.
그쵸?
물론 방송마다 출연하는 베스트셀러 제품이지만 이번에 수푸자분들이 이 영상만 보실 걸 대비해서 다시 한 번만 설명 주시죠.
네. 요런 거를 쓰실 거는 소파도 그레이 소파도 잘 어울리실 거고, 그쵸? 이제 저쪽에 가시면은 이제 브라스코의 그 유일한 컬러감 있죠? 그런 좀 블루 계통에 빠진 이렇게 소파랑도 잘 어울릴 거고, 그쵸? 뭐 베이지 커튼은 당연히 잘 어울리겠죠?
전 제가 봤을 때 마찬가지로 84 타입도 요 계열들이 괜찮을 것 같아요. 왠지. 예.
제일 많이 나가는 게 요 계열들이죠.
그러니까 절대 뭐 좀 고급스럽게 난 하고 싶어, 어정쩡한 컬러를 쓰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컬러를 쓰시려면 밝던지 아예 진하던지.
그리고 마찬가지로 항상 마무리 짓는 얘기지만 우리 모든 원단은
자, 까다로운 4단계 인증을 거쳐야 됩니다. 오코텍스는 우리나라 원단은 못 받아요. 그러니까 네이버에 치셔도 잘 나와 있고요. 이 오코텍스는 굉장히 까다롭게 받는 거라서 요 지금 저희가 돼 있는 원단은 오코텍스 인증이 돼 있어요.
네,
그럼 말 그대로 수입지들이겠죠. 근데 저희는 홈스타일링을 해드리니까 부담 없이 오셔서 한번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가구로 한번 가보시죠.
네, 가보실게요.
요즘은 기술력들이 옛날처럼 뭐 때만 따가지고 변하는 부분들, 물론 그런 제품들도 있어요.
지금 여기는 왜 온 거죠, 부장님?
바로 59하고 74 타입에 추천드리는 색깔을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저희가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즘에는 가죽도 좋지만 이런 기능성 원단을 많이 사용을 해요. 근데 이럴 때 바로 이 031번 아이보리하고 요 0310 요 영그레이 역시 커튼하고 비슷하게 쿠션으로 포인트를 주는 건 좋은데 전체 소파를 너무나 원색감 있게 뭐 그린이나 오렌지로 가면 질리기가 쉬워요. 그래서 지금 현재 아까 저희가 인테리어 상태를 봤을 때는 자재하고 제일 이쁜 색깔은 지금 제가 방금 호명했던 그 크림 아이보리 톤과 이 cold gray, young gray 이 두 가지 색깔입니다. 그래서 저 한 번만 따라와 주시면 이런 색상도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호불호는 갈리겠지만 젊은 신혼부부들은 이런 색상 형태도 되게 좋아하세요. 집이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는 가질 거예요. 요거는 블루 화이트라는 색상이고 요즘에 신상으로 나온 색상인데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84 타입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어두운 색상도 좋은데 그건 가죽으로 설명드릴게요. 요거 한번 보시면
신발장 나눈
요런 색상이,
스럽게 요 스타일인데 요 줄이 가는 게 아니라 요 줄이 잘 안 보이시나요?
왜 이래?
요 색상이 잘 보시면 이제 저희가 카레사 그린이라는 색상인데 이게 84 타입에 들어갔을 때 굉장히 중후하고 좀 무거워 보이지 않으면서도 되게 세련돼 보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간 블루 계통의 커튼이 이 제품하고 이 색상하고 같이 어우러졌을 때 굉장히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평면도만 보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현실적인 제품을 보여드리면서 이제 예를 드니까 반응이 훨씬 더 좋더라고요. 이상입니다.
너무 짧게.